네, 안녕하세요. 예, 존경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코인 룸네트워크 코인 되겠습니다. 아니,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중에 어, 제 방송을 보고 룸 네트워크를 몰빵을 하셨대요. 일억이 들어가셨대요. 아, 지금 이백 원 이상에서 일억이 들어가셨다라고 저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아니 좀 일억이 있으면 천만 원씩 한 열 번 정도 나눠 사지. 이거 아, 진짜 사람 미쳐버리겠다 진짜. 탁탁탁탁 아시잖아요. 탁탁탁탁. 일억이 있으면, 일억이 있으면 백만 원도 좋아요, 여러분들. 백만 원. 오백만 원도 좋아요. 오백만 원 탁탁탁 이십 번 걸어 놓으라고요. 왜 여기서 한 번에 이백, 이백 원에 매수를 해가지고 왜 또 사람 잠을 못 자게 하십니까? 어? 뭐 사람 스트레스 받게 뭐 작정하려고 뭐, 뭐 매력, 매력학과 나왔습니까? 아니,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힘들게 만드세요. 아니, 이백 원에 제가 누가 일억을 들어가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좀, 좀 눌릴 수도 있으니까 비트코인에 대한 조정으로 인해서 눌릴 가능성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탁탁탁 이십 분씩 나눠서 제가 들어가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백 원에 일억 물려 있다고 지금 천이백만 원이 지금 날라갔다고 저한테 지금 어? 댓글 주시고 뭐 하시는 겁니까, 여러분? 어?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 제 방송은 여러분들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공부를 또 하셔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룸네트워크 코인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는데 제 방송만 믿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주가가 떨어졌을 때 어떻게 돼요? 흔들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 대비해서 플러스 알파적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수능 공부하셨잖아요, 수능 공부. 어? 저도 수능 공부했습니다. 하루에 열두 시간씩 공부했어요, 여러분들. 우리 모든 국민들, 우리 형님, 누님들, 아버님, 어머님들 다 수능 세대잖아, 수능 세대. 어? 수능 세대면은 자기가 먼저 공부를 해보고, 아, 룸네트워크 코인, 아, 요런 식으로 돌파가 나오겠구나. 먼저 공부를 해본 다음에 제 방송을 보시고 나서, 아, 코인 상승님이 나랑 요렇게 똑같은 비슷한 구석이 있겠구나. 어, 재미있네. 어, 개그맨인가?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좀 이상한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이 먼저 룸네트워크 코인에 대해서 공부를 하신 다음에 관련 유튜브를 찾아보신 다음에 나랑 좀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는 유튜브를 찾아가지고 구독을 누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제가 무조건 간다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일억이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주가가 떨어졌을 때 제가 잠을 어떻게 잡니까? 여러분들에 대한 일억은 어, 직장 다니면서 거의 이십 년 동안 모으신 금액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거의 직장 다니시는 모든 분들 거의 한 삼백만 원 정도 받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거의 모든 사람들 오십 퍼센트가 얼마를 받냐? 삼백만 원 받습니다. 삼백만 원. 만약에 사백만 원 받으면은 상위 이십 퍼센트 여러분들. 어? 그런데 여러분들이 직장 다니셔가지고 일억을 모으셨는데 일억을 지금 룸네트워크 코인 다 들어가가지고 이백 원에 물려 있대 여러분들. 아, 죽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이백 원에 물려 있어가지고 지금 하락을 해서 일억, 어, 천이백만 원, 삼백만 원이 지금 손실이다. 어? 어, 뭐, 개어내라. 제가 천이백만 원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어? 개어내겠죠. 저도 백억, 백억 부자면은, 어? 그 누구야, 어? 청담동 그 주식 부자 누구예요, 여러분들? 어? 어, 김희진인가 모희진인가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사기쳐가지고 방송을 찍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이상한 내용을 처음에 얘기를 했는데, 아, 좀 안타까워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니, 룸네트워크 몰빵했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제가 누가 뭐 몰빵하라고 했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들이 만약에 몰빵을 만약에 했다라고 한, 하는데 내가 이 몰빵한 금액을 한 일 년 정도 이상은 가져가도, 가져가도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자리긴 해요. 그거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룸네트워크 코인에 대해서 차트를 좀 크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부분에서 지금 임펄스 파동 나왔다고 말씀드렸죠. 일, 이, 삼, 사, 오 임펄스 파동, 어, 에이비씨 A, 에이비씨 B, 에이비씨 C 조형 주고 나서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임펄스 파동으로 단기간에 어디를 돌파를 할 것이다. 단기간에 사백 원을 돌파를 할 것이다. 사백 원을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어디까지 갈 거예요? 천 원 구간까지 돌파를 할 수 있는 코인, 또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달 비트코인 반감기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만약에 사억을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룸 네트워크는 얼마 돌파합니까? 삼천 원을 돌파를 할 수 있다. 여러분들 요거만 가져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내가 한 달 뒤에 내가 월세를 내야 되고 또 집을 빼야 되고 이사를 가야 된다. 그래서 보증금 오천만 원이 필요한데 오천만 원을 룸네트워크 코인 다 들어갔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못해도 일 년 이상은 좀 쓸 수 있는 그런 자금으로 들어오세요. 아니, 이사, 아우. 아니, 이사 가는 금액을 제 방송 보고 나서 오천만 원 들어갔다고 하면 제가 뭐가 됩니까, 여러분? 어? 아니, 아, 사람이 진짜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진짜? 왜 저를 두 번 죽이려고 하십니까? 어? 아니, 오천만 원 지금 월세 그 집 전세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그 돈 내야 되는데 지금 여기 들어와가지고 좀 더 큰 데로 이사 가려고 했대, 또. 아니, 그런 얘기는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어? 아니, 이게 뭐 내려갈 수도 있는 거지. 어떻게 일주일 만에 여러분들 전고점 돌파를 합니까, 여러분? 어? 이런 식으로는 갈 수는 있는데, 어? 아우, 진짜. 아우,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엄-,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리고 가보도록 할게요.
아. 자, 룸네트워크 코인 회사 개발자 정보, 요런 것들 여러분들 한 번 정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룸 네트워크를 통해 대표적인 게임인 좀비 그라, 배틀그라운드가 있어요. 어, 세계 최초로 백 퍼센트 블록체인 기반에 대한 게임입니다. 요걸로 인해서 피투피, 피투피, 그리고 피투이 게임을 통해서 수익이 날 수 있는 코인, 바로 룸네트워크 코인이다. 거기에 따라서 엠투이, 그리고 씨투이, Create to Earn. 요즘에 창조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고 있고요. 운동을 통해서도 수익을 날 수 있는 코인, 바로 룸네트워크 코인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자, 위임 지분 증명, 뭐 위임 지분 증명과 룸네트워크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합의 알고리즘으로 빠른 처리가 가능하다라는 내용 말씀드리고요. 룸네트워크 프로젝트는 블록체인 기반에 대한 게임 플랫폼으로 이더리움에 대한 기반에 대한 디앱들을 가지고 있어 확장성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룸 네트워크는 지금 현재 비트코인, 이더리움, 트론코인, 바이낸스 체인 더욱 안전하게 플랫폼을 이용할 수 있도록 토치가 예, 토, 토큰에 대한 예치가 가능한 스케, staking을 통해서 보상까지 받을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많은 어, 좀 내용들이 아니라 좀 간단하게 좀 보았는데 어, 지금 이제 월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 지금 일목균형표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좀 크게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한 번 정도 수급 들어왔고 두 번 정도 수급 들어왔고 지금 상승 추세선을 계속적으로 타고 있기 때문에 한 번에 터지게 되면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갈 것이다. 단기 목표가 일 차 목표가 지금은 이백 원이고요. 그리고 이 차 목표가 제가 말씀드렸었죠. 땡땡땡 원. 여기까지 여러분들 들고 가시게 되시면 여러분들 수익도 많이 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룸네트워크 코인에 대해서 한번 한, 한 주라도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 요것 좀 남겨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코인 상승에서 지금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코인 유튜브를 보시면서 매도, 매수, 매도를 좀 참고를 하고 계시는데, 어, 수익은 잘, 잘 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어, 내가 매수를 하게 되면 희한하게 떨어지고 내가 매도를 하게 되면 희한하게 올라간다. 이 코인 투자라는 게 굉장히 어, 힘든 여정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카톡방으로 이제 들어오시게 되시면 많은 정보 드리면서 그 안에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고 입장을 해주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평생 동안 제가 무료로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십만 유튜버까지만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카톡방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음, 매일 하루에 한 개씩 코인을 무료로 추첨을 해드리고 있는데 시간대가 정해져 있어요. 아홉 시에서 하나 드리고, 아홉 시에서 한 개 드리고, 그리고 네 시에 한 개 드리고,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을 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매수하셔가지고 뭐 안, 아, 뭐 만약에 좀 내키지 않는다, 매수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매수 안 하셔도 되는 것이고, 한 일주일 정도에서 한 이주일 정도, 음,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어떤 코인이 나가는지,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내 계좌가 어떻게 불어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어, 코인 상승에 대한 실력을 어느 정도 믿을 수 있으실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루에, 음, 코인 시장을 보는 시간이 거의 한 여섯 시간 정도 돼요. 모니터링을 계속적으로 안 떠나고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음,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애기 보는 누님들까지, 그리고 대학교, 대학생 다니시는 분들 들어오셔서 매일 하루에 두 개씩 받아보신다라고 한다면, 어, 누구나, 어, 삼십 퍼센트 이상, 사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조금 조금씩 쌓아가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카톡방을 이제 보시게 되시면 매수 시점 요렇게 좀 남겨드리고요. 그리고 코인 이슈에 대해서 나올 때마다 지금 다 알려드리고 있죠. 뭐 영국 소비자, 뭐 물가지수, 한국 제조업, 기업 경기 실사지수, 그리고 미국 옐런 장관 연설 등등, 그리고 연준, 어, 이사 연설, 그리고 미국 지디피 요거에 대해서 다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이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많은 이런 혜택들, 많은 도움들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익절 감사합니다. 주말에도 수익 내주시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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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바 칠 점 사 퍼센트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먹어야겠네요. 카바 오 퍼센트 찍고 못 찍었네요. 역시 추천주 일 일 비는 금물. 카바 역시 물려서 고생을 했는데, 어, 지금 코인 상승님이 잡아주셔서 수익 많이 받습니다. 혼자 하시면 어렵습니다. 하, 하지만 같이 매수 매도 하시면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왜 재미있어요? 수익이 늘어나니까 재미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음, 여기 보시면은, 어, 다른 코인들도 다 이제 수익을 드리고, 수익 너무 감사합니다. 관리자님도 좋은 관리, 어, 하루 되세요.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오늘 익절 몇 번째인지 세 번째 연속 익절이네요. 수익 주말 수익 인증. 와, 다들 축하드립니다. 역시 수익 나니까 기분이 좋네요. 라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어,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요렇게, 음, 구월달, 시월달 요렇게 수익 인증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수익 인증을 해드리고 있는데 뭐 보시면 아시죠? 뭐 아크코인 칠십오 퍼센트, 뭐 엔진코인 뭐 삼 점 칠팔 퍼센트, 뭐 그로스톨코인 백삼십구 퍼센트, 스토리지 사십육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매일매일 이렇게, 음, 지-, 비트코인에 대한 브리핑까지도 제가 해드리고 있죠. 기술적으로 사천이백만 원 선 내외부 주요 반등 지점이 예상이 되며 해당 라인 근처에 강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어, 카톡방 들어오시게 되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감사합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내드리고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 약속을 다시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합니다. 어, 여기 코인 상승님 수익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글라스 쓰신 모습이 우리 아들과 똑같네요. 진심이 느껴집니다. 라고 해주셔가지고 카바토큰 십사 점 일구 퍼센트 백칠십만 원 정도, 어, 수익을 내고 왔어요. 어려운 시장이지만 함께 소통하시면 어떤 시장도 이길 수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신데 투자 보고서까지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고래들과 상어들에 대한 물량들이 얼만큼 들어오는지, 그리고 transaction이 얼만큼 상승을 해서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어떤 코인이 있는지, 코인별, 섹터별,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까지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편하게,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